네, 안녕하세요. 조청입니다. 수능영어는 논리다. 논리, 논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뭐를? 논리적 사고를 연습하는 걸. 됐죠? 음. 어, 이번에 친 겁니다. 고이 십일월 교육청 모의고사 이십일 번. 어, 이건 뭐 수능에선 최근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맞죠? 하지만 교육청, 특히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 참고로 아주 쉬웠어요. 음. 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 The most dangerous threat. 가장 가장 위험한 위험이 있대요. 위험이. 근데 이때 위험이라는 건 to our ability, 우리 능력에 대한 어, 어떤 협박, 위험인데 이때 우리 능력은 to concentrate, 집중하는 능력이죠. 됐지? 그럼 봐봐. 우리의 집중력이 있는데 여기에 있어서 때 어떤 위험이 있대요. 가해지는 위협이 있대요. 그러니까 뭐야? 집중력이 올라가 떨어져? 떨어져. 당연히 떨어져. 그치? 음, 좋아요. 그럼 첫 번째 문장에서 집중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꼭 써 보세요. 알았죠? 음. 아, 쌤 이거 너무 쉬운데. 아, 알아. 이게 쉽지만 수능은 그렇게 쉽진 않단다. 어. 네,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네, 다음에 is, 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not A 그리고 but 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야? A하고 B가 병렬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비동사에 비동사의 보어가 필요한데 that절 두 개가 어때요? 이렇게 딱 병렬되어 있는 거야. 그치? 어, 두 번째 that절 여기서 끝났죠? 어, 좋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게요. 음. 첫 번째 that절 보시면 we use our smartphone. 우리가 폰을 쓰는데 여기가 핵심이다. During working hours. 아, 근무 시간 중에 됐죠? 근무 시간 중에 폰을 쓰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근무 시간 중에 폰을 쓰는 건 문제가 아니라고. 음. 그럼 뭐가 문제인데? 어, we use it. 우리가 그 폰을 쓴다라는 게 문제인데 too irregularly, 이게 핵심이죠. 불규칙적으로 폰을 쓰는 게 문제다라는 거예요. 괜찮아요? 어, 좋습니다. 그럼 봐봐. 첫 번째 문장에서 지금 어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식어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배웠습니다. 맞죠? 그런데 이 글은 지금 수식어, 다시 말해서 뭐야? 부사어가, 부사가 중요한 이항대립의 한 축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사가 이항대립돼 있다. 괜찮아? 어, 좋습니다. 그럼 봐봐라. 집중력을 저하시키는 거, 집중력에 방해가 되는 게 뭐냐 하면 근무 중에, 근무 중에 그 폰을 쓰는 거, 이게 문제가 아니야. 그치? 불규칙하게 쓰는 게 문제예요. 음. 됐나요? 불규칙하게 폰을 쓰는 게 집중력을 방해합니다. 따라왔죠? 음, 좋습니다. 네, 다음 보시면 어, 분필 놓으면 안 되는데 놨네요. 죄송합니다. 음. 다음에 by checking our email. 우리가 우리의 이메일을 checking, 확인함으로써. 근데 언제? Every now and there. 이따금씩. 요거 종종 쓰이니까 좀 기억해 둡니다. 이따금씩이라는 부사야. 이따금씩 이메일을 우리가 checking함으로써. 근데 뭘로 하냐? On the computer. 아, 컴퓨터로 한대요. 어, 그럼 여기 잠깐 멈춰봐. 컴퓨터는 당연히 첫 번째 문장에서 어디에 대응해?
어, 폰이겠지, 폰. 됐지? 앞에서 폰을 불규칙하게 쓰면 집중력에 좋지 않다라고 했잖아. 근데 이제 폰 말고 컴퓨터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폰하고 컴퓨터는 이 지문에서 같은 거야. 따라봤니? 음, 좋아요. 음. And 그리고 나서 어, our text message. 어, 우리 많이 쓰죠. 우리의 문자 메시지를 checking함으로써. 됐죠? 문자 메시지를 checking함으로써. 어, 아, 이 문자 메시지가 할 말이 많습니다. 그쵸? 우리 학원 학생들, 어, 제가 카톡하면 절대 읽지도 않아요. 그쵸? 문자 메시지를 써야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봅니다. 음, 사랑합니다. 어. 네, 어, 우리의 문자 메시지를 checking함으로써, 근데 here and there, 여기저기에서 checking한대요. 돼요. 어. 그리고 on our phone. 아, 이번에는 폰을 쓰고 있네요. 됐죠? 폰을 쓰고 있는데 여기저기에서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폰을 쓰고 있다. 그치? 근데, 근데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거, 논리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폰을 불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됐죠? 불규칙적으로 하는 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뒤에 보시면 with no particular schedule. 어? 어떤 특정한 스케줄도 없이. 어? 특정한 스케줄이 없다는 건 뭐야? 마음대로 불규칙하게 쓴다 이런 뜻이네. 아, 좋습니다. 됐죠? 그래서 봐라, 봐라. 불규칙적으로 이거하고 같은 말이 어떤 특정 스케줄이나 리듬, 규칙이 없다. 다시 말하면 어, 그냥 막무가내로 쓰는 거야. 오케이? 어, 좋습니다. 요거 두 번 반복됐다. 반복됐다. 그치? 수능장 가면 나는 요거 두 개의 전집중의 호흡을 한다고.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됐죠? 음. 네, in mind, 생각 속에, 생각 속에 이런 특정 스케줄을 갖고 있지 않다. 이런 뜻이에요. 좋습니다. 다음에 그러면 그렇게 함으로써 by부터 여기까지 부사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첫 번째 문장에서 어떻게 된다 했죠? 집중력이 떨어진다며. 그치? 집중력이 떨어진다 했습니다. 그래서 our brain, 우리의 뇌가 loses its ability. 아, 그것의 능력을 잃어버린다. 당연히 어떤 능력이야? 집중력. 됐어요? 이 말 반드시 필요하다. 그 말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 뒤에 보시니까 어, to effectively filter. 어, 좋습니다. 효과적으로 필터한다. 우리가 필터가 뭐죠? 정수기 필터 보면 어때요? 불순물을 걸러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필터는 기본적으로 거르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집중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집중한다는 건 뭐야? 하나는 하나는 선택하지만 나머지 거는 걸러내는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그래서 어, 필터라는 이 말이요. 이 말이 어, 앞에 있는 concentrate하고 같은 말이다. 괜찮죠? 이 정도 할 수 있죠? 어, 좋습니다. 음.
네, 됐고요. 그 다음 보시면 the solution 이렇게 나왔네요. 어, solution 이 말 딱 보자마자 어, 앞에 있는 게 싹 정리됩니다. 그리고 전체 글의 구조가 싹 보입니다. 그쵸? 보여? 어, 나도 보여. 그치? 어, 어떻게 보인다고? 이 말 앞에 있는 모든 게 다 뭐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치? 이 전부 다 뭐야? problem. 이게 전부 다 문제 상황이야. 됐니? 어. 야, 그러면 글이 문제 상황을 제시했다. 이게 문제다, 문제다, 문제다 하고 끝나면, 그치? 이상하잖아. 그치? 그럼 바로, 아, 이거 내 탓이 아니죠? 어, 난 이렇게 안 씁니다. 어. 문제점 나오면 뒤에 반드시 해결책이 제시가 됩니다. 그쵸? 아, 그래서 problem 그리고 solving 됐나요? 해결책 구조로 가는 글이다. 괜찮죠? 그럼 당연히 주제는 이거야? 아니지? 해결책이 주제입니다. 됐죠? 그럼 이제 해결책에 전 집중하시면 되겠어요. 음. 네, 그럼 봐봐. solution. 어, 해결책은 is, 어, 이다. 음, 해결책이 뭐냐 하면 to regulate your devices. 아, 너의 그 장치들, 기기들. 다시 말하면 앞에 있는 폰하고 컴퓨터, 그치? 너의 폰들을 regulate, 규제하는 것이다. 끝났습니다. 규제하는 것이다. 됐어요? 음, 규제하다. 이게 가장 중요한 단어죠. 됐지? 이게 주제입니다. 어, 규제하다. 왜 그래요? 불규칙하게 폰을 쓰는 건 뭐야? 규제에 반대잖아. 규제가 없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이걸 규제하면 이제 집중력이 다시 올라가겠지. 괜찮죠? 어, 좋습니다. 다음에 어, 뒤에 보시면 as if 주어 동사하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이란 뜻입니다. You were on a strict diet. 아, 네가 엄격한 다이어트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규제하는 거야. 그럼 이때 엄격한이라는 말도 집중해야겠죠. 왜? 이때 엄격하다라는 것도 규제하다에 대응합니다. 괜찮죠? 엄격한, 규제하다. 어, 같은 말. 음. 그리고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서 다이어트 얘기 나왔다고 막 그 다음에 뭐 다이어트 얘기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어 그럼 주제가 다이어트냐? 다이어트로 빠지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 비유한 겁니다. 다이어트를 통해서 결국 말하고 싶은 건 뭔데? 네가 핸드폰 쓸 때 규제를 잘 해야 집중력이 저하되지 않는다. 됐니? 이 주제를 강조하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끌고 온 거야. 그치? 어, 말이 또 꼬입니다. 그쵸? 다이어트를 끌고 온 거니까 다이어트에 빠지면 안 된다고요. 오케이? 어, 좋습니다. 음. 네, 다음 보시면 when it comes to 전치사 about의 뜻이죠. 뭐뭐에 대해서 말을 해보면 어, nutrition, 어, 영양에 대해서 말을 해보면 그 우리가 stick to 하면 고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ticking to 고수하는 것이 음. 근데 어디에 고수하냐? fixed 멈추세요. fixed 됐니? 아, 고정된 정말 중요한 단어죠. 엄격한, 고정된, 규제하다 다 같은 말이다. 그치? 음.
고정되어 있는, 그러니까 규칙적이라는 뜻이야. 규칙적인 그런 시간 플랜에 고수하는 것이. 근데 아침, 점심, and 그리고 dinner, 저녁을 위해서. 괜찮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규제하면이란 뜻이야. 다이어트 할 때 시간을 규제하면. 아, 그럼 봐봐. 이때 규제의 대상은 시간이다라는 것도 알 수 있죠. 맞지? 그러니까 폰을 하는 시간을 규제하는 거야. 다이어트 할 때 밥 먹는 시간을 규제하는 것처럼. 괜찮아요? 어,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allows you, 허락해 줍니다. 동사, 뭘 허락하냐? Your metabolism, 너의 물질 대사가 to adjust, 적응하게 허락해 준대요. 아, 이게 또 빠지셔갖고 또 선생님 물질 대사 적응한다. 이게 뭔 말이야? 야, 그렇게 빠지면 안 된다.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으니까 물질 대사가 어, 적응한다라는 건 다이어트에 성공한 거잖아. 엄격한 다이어트 하고 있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살이 빠진다 이런 뜻이에요. 됐니? 그리고 좀 더 나아가면 집중력이 저하되지 않는다. 이까지 같이 논리적으로 대응합니다. 그쵸? 요까지 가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어, thereby 그에 따라서 causing 야기합니다. less hunger 어, 더 적은 배고픔을 야기한다. 좋습니다. 더 적은 배고픔을 야기한다라는 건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라는 거죠. 어, 좋아요. 다음에 during the 어, in between phases, 아, 사이사이 그 단계에서. 이때 사이사이 단계란 건 뭐야? 아침, 점심 그리고 저녁 이렇게 됐나요? 그 사이사이에서 배고픔을 덜 야기한다 이런 뜻이에요. 왜냐면 엄격하게 다이어트 그 밥 먹는 시간을 정해, 정해놨잖아. 그치? 음, 좋습니다. 다음에 your belly, 너의 배가 음, 너의 배가 어, will start, 시작할 것이다. 뭘 시작하냐? To rumble. 아, 이렇게 꾸르륵거리기 시작할 것이다. 어, 얘가 목적어죠. 다음에 around, 언제쯤에? 어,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쯤이면 배가 이렇게 고플 것이다 라는 뜻이야. Each day, 매일매일. But, 하지만, 하지만, 어, that's okay. 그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열두 시 반쯤에 배가 고픈 거, 그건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엄격한 시간을 준수하고 있으니까 다이어트는 성공적입니다. 그쵸? 음, 좋아요. Because, 왜냐하면 that's a good time. 그건 좋은 시간이죠. 왜냐하면 점심시간 근처일 테니까. 아. 좋은 시간인데 to eat lunch. 그치? 점심을 먹을 좋은 시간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에 근접한 시간이라서 괜찮아요. 어. 다음에 if something unexpected, 기대치 못했던, 예기치 못했던 something, 뭔가가 happens, 발생하면, 발생하면, 음. You can add, 네가 추가할 수 있대요. 뭐를? snack, 과자를 추가할 수 있대요. Every now and then, 또 나왔네요. 이따금씩. 이따금씩 과자 좀 먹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음. 어, to get fresh energy, 어, 뭔가 좀 이렇게 새로워진 그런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음.
하지만, 하지만, 어, 과자를 먹었지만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과자 먹으면 다이어트에 좀 좋진 않겠죠. 어, 근데 하지만 your metabolism, 너의 물질 대사가 will remain, 남아있을 것이다. Under control, 그쵸? 통제하에 남아있을 것이다. 왜 그래요? 엄격한 시간을 준수했잖아. 그러니까 과자를 먹어도 괜찮다라는 뜻이야. 엄격한 시간을 준수했으니까. 괜찮죠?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 얘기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it's the same. 그것은 앞문장은 같다. 뭐하고? With our brain. 우리의 뇌에 있어서도 똑같습니다. 어, when you put it on a media diet. 아, 네가 그것을 미디어 다이어트에 둘 때. 이때 미디어 다이어트는 뭐야? 미디어는 당연히 앞에서 어, 그 어디 있었죠? 어, 아, 여기 폰이 있었죠. 그치? 스마트폰. 그 컴퓨터 여기 있었죠. 그치? 음. 그러니까 미디어 다이어트라는 건 당연히 컴퓨터 할 때, 그 다음에 어, 스마트폰 할 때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거 이렇게 가야겠죠. 됐지? 어, 좋습니다. 그래서 아, 해, 네, 말이 헛나옵니다. 혹시 무슨 말이죠? 네, 시간을 규제한다. 이게 토픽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때 시간이라는 건 그 폰이나 컴퓨터를 쓰는 시간이죠. 어. 네, 선지 보겠습니다. 네, 일 번 선지 보시면 balancing, 어, 균형 잡기, consumption of traditional and online media. 어, 전통적인 매체 그리고 온라인 매체. 아, 여기서 전통적인 매체는 소재 이탈된 겁니다. 그치? 뭐 전통적인 이런 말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음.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Regulating the use, 사용을 규제하기. 어, 규제하기 좋네요. 어, 사용 규제하기 좋습니다. Of media devices. 어, 괜찮네요. 미디어 기기. 다시 말하면 어, 그 폰하고 컴퓨터죠. 이것의 사용을 규제한다. 좋습니다. With a set schedule. 어, 고정되어 있는 어, 스케줄을 가지고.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어. 다음에 삼 번 선지 보겠습니다. Avoiding, 피하기, false nutrition information. 아, 지금 이거 미디어 얘기 나왔는데 영양 얘기랑 섞으면 안 됩니다. 그쵸? 어, 삼 번 틀렸죠. 음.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stimulating, 자극하기, your brain. 너의 뇌를 자극한다. 이렇게 말한 적도 없죠. 이것도 소재 이탈. 미디어, 그러니까 핸드폰 쓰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해둔다라는 뜻이야. 음. 다음에 오 번 보시면 separating yourself, 너 자신을 from toxic media content. 아, 지금 미디어 컨텐츠 그 내용이 toxic, 되게 좋지 않다, 해롭다 이렇게 말한 적은 없습니다. 이것도 소재 이탈. 됐어요? 그래서 답은 이 번. 음, 고생하셨습니다.